네, 반갑습니다. 코인리치입니다. 오늘 리플 살펴볼 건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카카오톡 채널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리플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한 사인 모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간단하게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0억 부자가 되려면 몇 개의 XRP가 필요할까? 미국의 대형 유튜브 채널인 비트보이 크립토에서 100만장자가 되려면 얼마나 많은 XRP를 가져야 될까라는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주제이기 때문에 오늘 저 코인리치가 제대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미국에서 손꼽히는 대형 유튜브 채널 비트보이 크립토의 말에 따르면 누구나 XRP에 투자하면 100만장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100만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개나 되는 XRP가 필요할까요? 100만장자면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13억 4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100억 이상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XRP를 보유해야 할까요? 먼저 벤 암스트롱이 어떤 투자 전략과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보이 크립토는 100만장자가 되려면 몇 개나 되는 XRP가 필요할지 공개를 했습니다. 리플과 SEC 소송 중 약식 판결이 다가오는 것처럼 보이자 비트보이 크립토로 잘 알려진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벤 암스트롱은 소송이 끝나게 되면 리플이 가장 좋은 결과를 보일 암호화폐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소송은 곧 끝날 것이다 말했고요. 실제로 7월 13일 미국 연방법원의 토레스 판사가 약식재판 결과를 냈고 리플이 승소를 했죠. 그때 XRP 급등을 목격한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리플로 수익 못 챙겨가신 분들 있으신가요? 앞으로도 리플은 이러한 급등이 꾸준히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를 알고 투자하셔야 여러분들 계좌가 불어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벤 암스트롱은 XRP 소송 결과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암스트롱은 XRP로 인해 부를 누리는 게 새 트렌드라고 말했고 XRP를 계속 들고 있는 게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행위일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암호화폐 애호가는 암스트롱에 대한 트위터의 답변으로 안티팬들은 부정적인 얘기를 할 것이고 투기꾼들은 계속 투기할 거다. 당신은 어떻게 할 거냐 라고 말을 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비트보이 크립토의 분석은 2021년 9월에 소송이 끝날 거라고 예측하다 크게 비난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한 비트보이 크립토는 운이 나쁘게 한번 틀린 것이라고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재판은 분명히 끝날 것이다. 많은 법률 전문가들도 벤 암스트롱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리플이 승소한다면 벤 암스트롱의 발언이 그때서야 틀리지 않다는 것이 증명이 되겠죠. 비트보이 크립토에 의하면 15만 개 XRP를 보유하고 있다면 100만 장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15만 개 XRP를 보유하고 있다면 13억 원 정도의 자산을 보유한 것이니 100억 이상의 부자가 되려면 150만 개의 XRP가 필요하다는 말이죠. 2023년 기준 15만 개의 XRP로 100만 장자가 되려면 1 XRP의 가격은 6.75달러가 돼야 됩니다. 한화로 9,000원이죠. 저는 리플이 단기간에 9,000원 이상의 가격 폭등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리플 투자자들 알고 계시겠지만 리플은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이 되었고 리플이 스위프트 를 1% 대체하게 된다면 5.56달러, 한화로 7,500원, 5%를 대체하게 된다면 75,000원, 100%를 대체하게 된다면 556달러, 한화로 75만원의 가격에 도달하는 것이고, 이 모든 요인을 고려할 경우 1만 달러까지 가격이 도달하게 되어 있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 연구소의 공동 설립자 아서 브리토에 의하면 75억 인구의 XRP 사용을 위해서는 리플이 11,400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리플을 어떤 가격에 들어가야 될까요? 지금 최적의 시기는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 리플이 가장 저렴할 때라는 말이죠. 다시 한번 벤 암스트롱의 말을 한 번 더 전달을 해드리면, 벤 암스트롱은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 목적으로 1만 개 이상의 XRP를 계속 들고 계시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정도의 상당한 이득을 보게 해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1만, 2만 달러 이상의 XRP를 가지고만 계셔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2만 달러 이상의 XRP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 너무 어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했습니다. 벤 암스트롱의 투자 전략에 대한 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가 발언한 전략을 제가 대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15만 개의 XRP는 너무 많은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눠서 생각을 해본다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주 단위로 나누면 어떨까요? 2023년 8월 1일부터 2024년 12월 25일까지 모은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선 시장이 2025년 중순에 추세 전환이 나오기 전에 강세를 보일 것이고 평균 거래가를 추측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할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비트보이 크립토에 의하면 DCA가 가장 적절한 전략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DCA란 특정 자산을 일정 기간 정기적으로 매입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투자 전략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물을 타는 거죠. 다시 그의 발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약세장에 있으니 XRP에 지금 안 들어오셨다면 지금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설명을 해드리자면 XRP는 지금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평균 가격이 0.75달러, 원화 1000원 정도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15만 XRP를 모으시려면 매주 1500달러의 XRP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거액인 거 알고 있습니다. 이것의 3분의 1만 해도 많은 양의 XRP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일주일에 500달러의 XRP를 구매하신다면 XRP를 얼마 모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행하셨다면 이 기간 동안 약 5만 XRP를 모으셨을 겁니다. 2026년 기준 약 23만 달러일 것입니다. 이제 한 단계 앞서가서 2025년에 XRP 강세 시나리오를 상상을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리플이 승소하고 SEC 소송은 무산되며 결과적으로 XRP는 두 자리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진행된다면 시가총액 1조 달러가 불가능하게 되지 않다는 말이죠. 많은 전문가들이 다음 강세 때 이더리움 시총이 1조 달러를 뛰어넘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난번 사이클에서 6천억 달러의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러므로 XRP가 그 근처에 도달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1조 달러를 넘는다면 말이죠. 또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XRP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나란히 맞서게 될 때 1조 달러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수치다. 그렇게 되면 XRP의 가치는 19.2달러가 되는 것으로 15만 XRP의 가치는 300만 달러일 것입니다. 즉 XRP가 19달러를 도달한다면 5만 XRP의 가치는 100만 달러가 되는 거죠. 전문가들의 예측에 의하면 2030년까지 XRP가 10달러는 넘을 거라고 합니다. 암호화폐들이 더 대중화됨에 따라 리플이 결제 솔루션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에 따라 크립토리움에 따르면 XRP는 2030년까지 10달러를 넘어 17달러, 20달러까지 볼 수 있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코인 뉴스 또한 리플이 2030년까지 10달러를 도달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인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코인 중 하나인 리플 XRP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어야 100억 부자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코인 투자로 수익을 보고 수익난 금액을 XRP를 재매수하는 전략으로 XRP를 모아가신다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100억 부자, 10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더 잘 되기를 기원하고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제가 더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들을 다 할 수 있다는 확신을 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전달해드릴 이 두 가지 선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겠습니다. 현재 진행하는 이벤트로 이미 2만 프로 급등을 하고 있는 코인, 10만 프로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히든 종목 두 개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정도의 엄청난 상승을 일으킬 그런 코인인데요. 아래 링크로 숫자 4번 보내주시고요. 보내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래 링크로 꼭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코인리치였습니다.